여러분 안녕하세요, 노피입니다. 오늘은 제가 롯데리아의 콜라 얼음 있잖아요. 이 얼음 밑에 조금 있는 이건 콜라예요. 필터 때문에 이런 거지. 이거를 엄마 몰래 먹어볼 것입니다. 멘붕이고 엄마 몰래가 아니라 종이빨을 받으려고 왔어요. <laughs> 우리 집 되게 밝죠 지금? 어디 있어 불? 저기 있다. 불도 하나를 켜줘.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어폰을 착용하면 조금 더 생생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. 일부러 좀 오늘은 후레쉬 켜고 하려고요. 너무 맨날 영상 보니까 좀 어둡고 그래서 그림자 있는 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제일 밝게 하면 이렇고 제일 어둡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. 중간쯤으로 하고요. 이렇게 할게요. 중간에서 조금 더 밝게 했어요. 정확히 중간으로 할까? 이 정도로 할게요. 그럼 바로 먹어볼게요. 이 소리 들려드릴게요. 소리 너무 좋지 않나요? 영상을 너무 안 올려서 여러분 보고 싶어서 왔어요. 얼음이 후레쉬 때문에 빨리 녹으니까 빨리 이제 먹도록 할게요. 콜라색도 연해졌다. <laughs> 그럼 먹도록 할게요. 참고로 제가 지금 전기장판에서 먹는 거라서 그렇지 여러분 절대로 침대에서 먹지 마세요. 잠깐만요. 이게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. 좀 잡음이 많을 수 있을 거예요. 우리 언니 때문에. 그럼 바로 또 할게요. 여러분, 맛있나요? <laughs> 맛있나요? 요거 여러분이 먹으셨어요, 조금. <laughs> 어머. <laughs> 이거 모자이크 처리할게요. 그래, 로데리아. <laughs> 여러분도 드세요. 어때요? 차갑죠? 중국에서는 이게 굉장히 유행하고 있다네요. 이렇게 얼음 먹방이. 응? 근데 저는 오늘 새우버거 먹고 싶어서 엄마한테 말했는데 사주셨어요. 감자튀김이랑. 그럼 바로 또 먹도록 할게요. 수다만 떨지 말고 한 개 먹었는데 이렇게 수다 떨지 말고. <laughs> 못 먹었어. 콜라 먹었어. <laughs> 죄송합니다. 순간적으로 너무 급해서 반말을 썼어요. 살짝 꼬아쿠토 같기도 하고. 아, 죄송합니다. 차가워요. 이게 음식인지 이렇게 차가운 음식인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얼음에 콜라가 있는데 이게 되게 쑥물 같이 보이네요. 실제로 여기 이렇게 후레쉬를 하고 이렇게 탁 하면은 굉장히 실제로 전등 같고 예쁘게 보이네.
괜찮아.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. 정말 예쁘죠? 엄청 투명해요. 제 손이 완전 잘 보이고요. 내 손에 핏줄도 잘 보입니다. 하하하. 이렇게 머리를 뚝뚝 흐르고 있는 모습 너무나도 예쁘네요. 캡처 가능합니다. 이 영상. 수정 배포 다 가능합니다. 제 영상은. 어차피 할 사람도 없겠지만 재미없어서 괜찮습니다. 손 시려우니까 이건 버려주고 올게요. 내 친구가 준 생일 선물이에요. <laughs> 이거 엄마가 준 것도. 어머. 아이고, 아이고야, 아이고. 얘를 같이 할게요. 이건 GS25에서 파는 콘스프 안에 있던 A형. 맛있겠다래. 이거 먹어볼게요. 나 손에 주름이 왜 이렇게 많지? 얘 옆에 있던 애는 아는 선생님이 주신 거예요. 잠깐만요. 그쵸? 이거 실제로는 이런 색 아닌데. 실제로는 색 더 이쁜데 실제로는 더 개구리색이에요. 얘로 거치해보고 싶은데. 얘로 거치해볼까? 안 되네. 그냥 제 손으로 할게요. 어짜! 거치대가 있는데 오늘 그거 거치려면 힘들 것 같아서 그냥 이제 제 손으로 하게요. 삼각대 사야겠다. 더 녹았으니까 빨리 하도록 할게요, 이제. 중국에서는 삼킨 소리 들려드릴게요. 겁나 많이. 하여튼간에 중국에는 다양한 얼음 먹방이 유명하다는데 전 얼음이 집에 별로 없어서 그냥 이런 얼음으로 찍고 있습니다. 콜라 좀 먹어볼게요. 처리해볼게요. 맛없어. <laughs> 이 콜라 그냥 처리 안 할게요. 맛없어서. <laughs> 혼자 되게 무섭게 찍힌다. 귀여운 아간데. 어머. 힘들어. 응. 아, 배 아파. 웃고 싶은데 못 웃어서 배가 아파요. 웃으면은 여러분들 이가 아프거든요. 음료컵이 점점 젖고 있거든요, 이게. 초점. 됐다. 보실래요? 이거 예뻐. 젖었어. 색 다르잖아. <laughs> 나중에. 이제 한꺼번에 3개 넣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못 넣어. 자리 없어. 한 개밖에 안 들어가. 요. <laughs> 다른 초점을 맞추면 이 얼굴이 어떻게 나오냐면 안 되네. 이렇게 나오네. 이상하죠? 원래 이렇게. 하여튼간에 그럼 이만 안녕. 은똥이고요. 니가 인사해줄 거예요. 안녕.